안녕하십니까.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, 어, 이천십사 년에 등록한 더 뉴 스포티지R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. 자, 이 차량은요, 이 점 영 이륜 구동 차량이고요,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. 뭐 통풍 시트, 썬루프, 버튼 시동 스마트키, 쓰리디 내비까지 다 장착이 된 옵션도 괜찮고, 어, 주행거리도 아직 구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. 어, 이 차량 합리적인 가격에 한번 판매하려고, 어, 차량 영상 준비해 보았습니다. 지금부터 이 차량, 어, 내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 스포티지R, 더 뉴 스포티지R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. 차량 번호는요, 삼십오 나비나의 칠칠칠칠. 자, 칠이 네 개가 들어가는, 어, 아주 귀한 번호판이네요. 번호판이 귀한 경우는 드문데 번호판이 상당히 좋습니다. 자, 번호가 칠이 네 개가 들어가는 칠칠칠칠 더 뉴 스포티지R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지금 외관 보고 계신데요. 어, 휠 타이어 상태 깨끗합니다. 외관도, 어, 흰색 바탕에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는 진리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정도로 가격 방어도 잘 되고, 어, 또 멋스럽게 타실 수 있는 그런 스포티지R 차량인데요. 어, 이 차량은요, 십사 년 구월 등록한 차량입니다. 십사 년 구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가요, 구만 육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. 휠 타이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깨끗하죠? 아직 뭐 타이어 상태 팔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남은 것 같습니다. 네, 휠기스도 거의 없고요. 외관은 뭐 상품화 과정을 마친 차량이라, 어, 더군다나 뭐 군더더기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요, 보호대를 다 이렇게 해놓으셨더라고요. 이렇게 요 끝부분이 잘 까지시니까는 이렇게 보호대를 해서 관리를 하신 것 같아요. 다 보호대까지 돼 있어서요, 뭐 조금 더 깨끗한 모습 그렇게 느껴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오 인승 차량인데요. 어, 투싼 스포티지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신형 투싼이 많이 비싸졌죠. 이거는 신형 투싼이 많이 비싸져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그래도 굉장히 착합니다. 착한 가격에 에스유브이, 소형 에스유브이 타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되는데, 어, 이 트렁크 공간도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. 네, 트렁크 공간입니다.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그래도 실릴 거 다 실을 수 있을 만큼의 널찍한 트렁크 공간이고요. 의자 또 앞으로 접거나 뭐 하시면은 조금 더 뭐 캠핑이나 차박 뭐 이런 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뭐 차박 캠핑 하시기에는 조금 작을 수 있는데 그래도 뭐 출퇴근용이다, 뭐 일단 출퇴근용, 어, 저기 뭐 애들, 뭐 아이들 픽업용 이런 용도로는 충분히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. 자, 스포티지R, 더 뉴 스포티지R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구만 육천 킬로미터고요. 이 차량 가격이 착합니다. 가격이 시세보다 한 이백만 원 내외 정도가 이제 가격이 싼데요. 백오십만 원, 이백만 원이 싼데 왜 그러냐 하면요. 앞에는 전혀 사고가 없는데 뒤에는 사고가 있, 있어서요. 요 트렁크 지금 보신 트렁크, 요 트렁크가 교환이 됐고요. 어, 요 트렁크, 트렁크랑 맞닿는 부분 있죠. 이거 백 패널이라고 하는데 이 백 패널, 요 밑에 이제 리어 패널까지 교환이 있는 차입니다. 이거는 아, 교환 사고가 있는 차라 그래서 가격이 더 저렴하게 나와 있고요. 그리고 여기 휀다 부분 있죠? 요 뒤에 여기 휀다, 휀다 부분까지 이렇게 수리가 된 건데 요 정도 이렇게 요렇게 수리가 됐다. 이렇게 트렁크까지 그렇게 이제 사고가 있는 차량이라서요. 뭐 운행을 전혀 지장을 주지 않고 또 뭐 특이사항 없습니다. 큰 사고 아니고 뒤에 뒷사고가 이제 있었던 차량이라 그거에 대한 감가가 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뭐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외관 상태 다시 한번 보여드리는데요. 앞에 뭐 옆에 이런 데는 전혀 사고 없고 교환 없습니다. 저 뒤에 트렁크 백 패널 이쪽만 이제 교환이 있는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고, 자, 이 차량의 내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행거리 구만 육천사백육십칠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네요. 아직 십만을 조금 못 탔는데 십사 년 칠월 등록에 구만 육천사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. 이 차량, 어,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크루즈 컨트롤 보이시죠? 핸들에 크루즈 컨트롤, 뭐 그리고 이제 핸즈프리 기능, 핸즈프리 기능이 있으면은 핸즈프리 기능이 있으면은 블루투스가 된다는 거를 다 이제 아실 거고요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 지도입니다. 안전을 위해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이 모드라는 거 보이시나요? 모드?
미착용 시 범칙금이 부과됩니다.
이 모드를 누르시면은 계기판에 노멀, 스포츠, 컴포트 이렇게 해가지고 핸들 무게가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. 핸들의 이제 무게감이 차이가 나는, 어, 그런 기능인데, 조금 스포티하게 타시고 싶으신 분들은 스포츠 모드로, 또 일반 모드로다가 가볍게 타신 분들은 노멀하게 그냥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접이식 사이드 미러, 접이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. 어, 전방 감지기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. 전방 감지기. 네, 전방 감지기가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요. 어, 이 차 프레스티지 등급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당연히 버튼 시동 스마트키 장착이 된 차량이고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. 보-, 어, 예, 통풍 시트 보이죠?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이 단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통풍 시트, 열선 시트가 들어가는 뭐 통풍 시트까지 장착된 차량이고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고요. 내비게이션은, 어, 쓰리디 내비게이션 아틀란 지도가 들어가 있는데요. 이거는 쓰리디라 뭐 전에 차주분께서 이 내비를 굉장히 좋다고 얘기하시던 차량입니다. 뭐 개인차가 있으세요. 정품 내비가 좋으신 분도 있고 이런 쓰리디 내비, 싸제 내비를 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싸제 내비를 장착을 하시면은 디엠비가 운전 중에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운전, 어, 운전에 도움이 덜 되는 부분이니까 꼭 필요한 부분이 아니시면 운전, 운행 중에는 디엠비는 삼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 차량 디엠비가 운행 중에도 나온다는 장점이 있는, 장점일 수 있는 그런 싸제 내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요 불, 오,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카드만 꽂으시면은 바로 고속도로 통행하시는데 따로 등록 안 하셔도 되고요. 편안하게 운행하실 수 있도록 하이패스 룸미러 기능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지붕 쪽 보시면은요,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제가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파노라마 썬루프는 뭐 개방감이 있기 때문에 다들 좋아하실 거라 생각됩니다. 자, 파노라마 썬루프 지금 이제 연 상태고요. 뒤에도 보-, 보시, 보이시죠? 자, 다 닫아 보겠습니다. 음, 잘 닫히죠? 열리고 닫히는데 전혀 뭐 문제 없고 위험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, 어, 십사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뭐 시트들이나 이런 버튼들이 큰 흠집 없고요. 기스 없습니다. 깨끗하죠? 자, 보여드리고 있는데요. 실내도 깨끗한 상태입니다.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시면서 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어, 이 차량 핸들 열선이 있나 한번 볼게요. 여기 보이시죠? 핸들 열선이 여기 밑에 있네요. 밑에. 네, 핸들 열선까지 장착이 돼서 뭐 동절기에 타시기에도 뭐 손실 없지 않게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현재 영하 이 도네요. 영하 이 도, 외기온도 영하 이 도 나타내고 있는데요. 어, 이제 뭐 일월 달이니까 조금만 더 견디시면은 따뜻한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자, 지금 실내 다 보셨습니다. 이제 실내 다 보셨는데 깨끗하고 뭐 썬팅도 지금 썬팅도 루마라고 이제 보이긴 하거든요. 자, 루마 썬팅, 어, 잘 안 보이네. 루마 썬팅이 조금 더 비싼 거로 알고 있는데 루마 썬팅까지 장착이 돼서 더 이상 뭐 만지실 거 없고, 아, 블랙박스, 네, 블랙박스도 있네요. 그죠? 잘 나오나? 아, 네, 블랙박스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블랙박스까지 달려 있어서요. 소모품류만 점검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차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뒤에 단순 사고, 뭐 뒤에, 뒤에, 뒤에 백판넬 트렁크가 교환된 사고가 있어서 가격이 굉장히 합리적일 수 있습니다. 자, 이 차량 가격 밖에 나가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더 뉴 스포티지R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함께 보셨습니다. 자, 이 차량 판매 금액 궁금하실 텐데요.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요, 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소형 에스유브이 또 소형 승용차를 원하셨던 분들한테 꼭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혼자 출퇴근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아이들 픽업하시는 분들, 어, 운행량이 많지 않거나 뭐 가까운 거리를 많이 다니시는 분들한테도 좋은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 차량 메인 차량으로 쓰기는 조금 작으실 수 있는데요. 메인이 있고 세컨 차가 필요하신 분들한테 꼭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. 뭐 옵션도 괜찮습니다. 통풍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열선 핸들, 열선 시트, 버튼 시동 스마트키, 그리고 이제 상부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어서 개방감 있게 타실 수 있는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. 이 차량 판매 금액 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문의 많이 주시고 이 차량 관련해서 어, 탁송거래, 비대면 거래 다 가능합니다. 자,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실 텐데요. 자, 합리적인 금액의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